우리 이재신 심판위원님께서 또
네, 지금 전라남도 씨름협회 전무님이시죠.
댓글을 남겨주셨고요. 그렇군요. 반갑습니다. 그리고 또 다양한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다시 와주세요 <laughs> 라는 응원의 댓글을 또 남겨주셨고요. 자, 현재 1대 0으로 오흥민 장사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태안군청 권진욱과의 대결 이어지겠습니다.
자, 권진욱 선수 어깨를 대면서 자기 밑씨름 자세로 가져가야죠. 끌고 가야 됩니다. 그렇죠. 밑씨름 자세를 또 취했다고 해서 안심할 수 없는 게 오흥민 선수도 밑씨름, 앞무릎치기 다 가능합니다. 확실히 까다로운 상대네요.
네. 예선 그 직전 경기에서 손가락에 조금 불편함도 보였던 권진욱과의 대결인데요. 두 번째 판 승부입니다.
잡치기, 밀어치기, 잡치기, 잡치기.
역시 오흥민 장사의 이 경험이 조금은 우위였습니다. 2대0으로 권진욱 선수를 꺾고 8강에 올라가는 오흥민 장사입니다.
자, 이제는 오늘의 마지막 경기가 펼쳐지겠네요. 청사빠.